오늘도 하루의 첫 시간 우리 하나님께 성별해드리는 여러분 모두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또 사랑과 능력이 오늘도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은 창세기 사십일 장 말씀을 중심으로 므낫세와 에브라임, 므낫세와 에브라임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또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요셉의 삶을 놓고 보면 천지개벽하는 것 같은 그런 수많은 참 전환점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요셉의 삶을 가지고 설교하는 많은 분들이 요셉의 옷장이라는 제목으로 그의 인생에 대해서 또 그 순간 상황 속에 어떤 믿음으로 반응했는가 그렇게 그런 설교를 하시곤 합니다. 그가 입었던 옷들이 어떤 것이 있습니까? 아버지 앞에서 사랑받았던 채색 옷이 있지요. 애굽의 종의 옷, 원하지 않았던 옷입니다. 팔려가서 입을 수밖에 없었던 옷입니다. 죄수의 옷도 입었고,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면 총리의 옷을 입기도 합니다. 채색 옷과 종의 옷과 죄수의 옷과 총리의 옷, 이런 옷들이 정말 그 인생 속에서 얼마나 정말 엎치락뒤치락했는가, 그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폭풍 같은 삶을 살았던 요셉의 신앙의 중심, 그것은 도대체 무엇이었고 어떤 것이었을까요? 저는 오늘 이 사십일 장의 말씀 속에서 이 요셉이 가지고 있었던 이런 폭풍처럼 막 움직여가는 상황 속에서 어떤 믿음의 중심을 지키고 살아갔는가, 이것을 두 가지로 여러분에게 전하고 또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자, 첫 번째로는요, 절망의 순간에도 믿음의 성실함을 택했다는 겁니다. 절망의 순간에도 믿음의 성실함을 택했다라는 거예요. 자, 요셉의 삶을 놓고 보면 절망하기 딱 좋은 상황입니다. 피는 물보다 진하다. 이건 뭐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누구나 공감하는 말 아닙니까? 그런데 형들의 손, 자신의 혈육인 형들의 손에 의해서 채색 옷이 벗겨졌고 팔려갔기 때문에 이 요셉의 삶은 너무도 정말 충격적이었을 겁니다.
또 신의를 지켰지만 인정받지 못했어요. 보디발 장군 아내의 유혹을 뿌리쳤습니다. 보디발에게 제일 좋은 일 아닙니까? 근데 보디발 장군에 대한 신의도 지키고 동시에 내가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아야 되겠다 하는 그 믿음을 지켜낸 그런 중요한 행동이었지만, 그 보디발 장군의 부인의 유혹을 뿌리쳤지만 결국 그에게 다가왔던 것은 무엇냐? 죄수의 옷, 그것을 입고 투옥되는 것이었습니다. 감옥에서 만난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해석해 주었습니다. 아, 이 꿈이 도대체 뭘까? 얼굴빛이 근심으로 가득 찰 정도로 그렇게 자신을 억눌렀던 꿈이었는데 그 꿈을 해석해 주었습니다. 은혜를 베푼 거지요. 그런데 오늘 본문의 이, 오늘 말씀처럼 이십삼 절 말씀처럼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잊어버리게 됐습니다. 자, 이런 절망의 순간들이 그에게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순간이면 상황을 탓하든 사람을 탓하든 이유를 대고 모든 것에 자조 섞인 관점으로 보게 되지 않았겠습니까? 포기하고 싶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그 순간마다 요셉은 어떠했느냐면 믿음의 성실함으로 살아갔다는 거예요. 자, 타인의 손에 이끌려서 가게 된 애굽입니다. 그 자리에서 보디발이 그에게 자기가 먹는 음식 외에는 모든 것을 맡길 정도로 인정받았고 신실하게 응답하며 살았습니다. 억울하게 감옥에 갇혀 있었을 때에도 간수장이 옥의 제반 사무를 요셉이 처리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요셉이 성실하게 그 상황을 지켜나갔기 때문이에요. 또 술 맡은 관원장이 자신을 잃어버린, 잊어버렸던 이 년 동안에도 요셉은요, 묵묵히 자신의 자리를 지켜냈습니다. 이 모든 것이 그 순간의 진심을 다한 믿음의 성실함이라고 말할 수 있다는 거예요. 상황은 계속해서 바뀐 듯해요. 폭풍처럼 바뀌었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중심은 흔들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자, 사십이 장 일 절을 보게 되면 만 이 년 후에라고 하는 말로 시작을 합니다. 그만큼 시간이 길게 흘렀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그 믿음의 성실함으로 준비하고 믿음의 성실함으로 버텨내고 지나왔던 요셉의 삶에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역사를 펼쳐 가시더라는 거예요. 일 절부터 칠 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바로를 꿈꾸게 하십니다.
다른 것들은 바로가 결정하고 선택하고 할 수 있을지 몰라요. 꿈꾸는 거는 자기가 결정할 수가 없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이 그 바로를 꿈꾸게 하셨어요. 그리고 팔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아침에 그의 마음이 번민하여 사람을 보내어 애굽의 점술가와 현인들을 모두 불러 그들에게 그의 꿈을 말하였으나 그것을 바로에게 해석하는 자가 없었다. 그러니까 해석하는 자가 없게 되었어요. 이거 뭐 할 수 있다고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일입니까? 해석할 수 없는 상황이 된 거죠. 구 절부터 십삼 절에 보면 이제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게 되는 일이 생겨납니다. 그리고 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 죄수의 옷을 벗고 바로왕 앞으로 나아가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십오 절부터 삼십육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그 꿈을 해석하게 하시는 내용들이 쭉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가만히 놓고 보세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가 갇혀 있었던 만 이 년 동안 그 시간이 지나면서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고 함께 하셨던 하나님의 역사라고 말할 수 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옥에 갇혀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그 믿음의 성실함을 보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원하시고 계획하시는 일들을 만들어 가시더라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과 좀 주목해서 보고 싶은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것이 무엇냐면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이 있는데 또 동시에 요셉이 응답하면서 한 일이 있더라는 거예요. 자, 삼십삼 절부터 삼십육 절에 나오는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제가 좀 읽어드립니다. 이제 바로께서는 명철하고 지혜 있는 사람을 택하여 애굽 땅을 다스리게 하시고 바로께서는 또 이같이 행하사 나라 안에 감독관을 두어 그 일곱 해 풍년에 애굽 땅의 오분의 일을 거두되 그들로 장차 올 풍년의 모든 곡물을 거두고 그 곡물을 바로의 손에 들려 양식을 위하여 각 성읍에 쌓아두게 하소서. 이와 같이 그 곡물을 그 땅에 저장하여 애굽 땅에 임할 일곱 해 흉년을 대비하시면 땅이 이 흉년으로 말미암아 망하지 아니하리라. 자, 오늘 이 바로가 꾼 꿈은 이십오 절에 나오는 말씀처럼 하나님이 그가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이시는 거라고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일들을 이루실 거다. 그거는 풍년이 지나고 흉년을 맞이하게 될 거다. 이거 하나님이 하시는, 하신다는 일이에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삼십삼 절 이하에 나오는 이 말씀. 이제 바로께서는 명철하고 지혜 있는 사람을 택하여 이 땅을 다스리게 하십시오. 그리고 풍년의 때에 흉년의 때를 준비하는 일을 하십시오 하는 이런 내용들은 요셉이 제안하고 있는 내용들이라고 하는 겁니다.
아니, 요셉이 어떻게 이런 일들을 제안해 갈 수 있었을까요? 그건 다른 것이 아니라 그가 지나왔던 삶의 여정에서 준비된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형들 손에 팔려 도착한 보디발의 집에 갔죠. 그는요, 생을 다 내려놓고 포기하고 그냥 자포자기하며 있지 않았습니다. 보디발 집에서의 행정사무를 책임졌던 가정총무로서 그 사, 그 사, 원치 않았던 자리에서 믿음의 성실함으로 살아갔습니다. 배웠겠죠. 그런 여러 일들 가운데에서 아, 이건 이거구나 배웠을 거예요. 자, 억울함 속에서 투옥되었던, 그리고 잊혀짐 속에서 지나왔던 이 년 동안 그는 왕의 죄수를 가두었던 옥에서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들어왔겠습니까? 쟁쟁한 사람들이 들어왔겠죠. 잡범들이 들어왔겠습니까? 왕의 죄수들이 왔으니 거기에는 여러 정치범도 있을 것이고 여기 여러, 여러 권세 있고 여러 큰 일을 감당했던 많은 사람들이 이제 그 옥에 갇혔었을 거라는 거죠. 그들을 돌보는 일을 했던 그 이 년 동안 그가 무엇을 배웠을까요? 그가 그 나라의 여러 일들에 대해서도 배울 수 있었을 거라는 거지요. 그렇게 시간을 지나고 난 이후 만 이 년이 지난 후에 바로가 꿈꾸고 그 꿈을 해석하고 하나님이 하실 일을 전하고 난 다음에 그가 지금까지 경험하고 알고 있었던 그 일들이 이제 바로왕에게 제시되고 그 바로왕이 그것을 받아들이고 그리고 그에게 기회가 생겨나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도적으로 모든 일을 여시는 것, 그걸 부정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주도적으로 모든 일들을 이루어 가시고, 그런데 그 과정 속에서 내가 믿음의 성실함으로 철저하게 내가 삶을 살아내게 될 때 배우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거기서 지혜를 얻게 되는 것이고, 그것이 사용되어지는 날이 오게 되더라는 거지요. 그러니까 지금 이 순간을 어떻게 살아가느냐가 기회가 주어졌을 때에 내 삶을 결정짓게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셉은 그걸 잘한 거예요. 수많은 절망의 상황이 있지만 그것이요, 정말 자포자기로 가지 않았습니다. 그걸 계단 삼아서 한 걸음 한 걸음 그의 삶을 준비해 갔더라는 거죠. 우리 한 번뿐인 인생 살아가는 것 아닙니까? 우리가 수많은 여러 상황 속에서 기쁜 일 있으면 막 너무 좋아해. 그런데 또 슬픈 일 있으면 주저앉아 있어. 그러다 어느 순간에 자포자기하면서 넘어지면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순간에 우리는 믿음의 중심을 지키고 성실함으로 삶을 살아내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게 될 때 하나님께서 잊혀진 만 이 년 동안 하나님께서 준비하시고 계획하신다. 나는 갇혀 있어도 하나님은 그 일들을 이루어 가신다. 이 믿음 위에서 나는 오늘 이 순간 주어진 상황에 믿음의 성실함으로 중심을 지키고 내가 신실하게 달려가겠다. 그리고 하나님이 여시는 그 축복의 길, 은혜의 길, 기회의 길 앞에서 쓰임받는 인생이 되겠다. 다짐하며 준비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하나님의 돌보심 속에서 살아왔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돌보심 속에서 살아왔다라는 거예요. 자, 하나님의 돌보심 이야기는 수도 없이 나오잖아요. 근데 중요한 건 그 돌보심을 내가 인정하고 고백하느냐, 이게 진짜 중요한 겁니다. 자, 요셉이 이제 총리가 됐죠. 자, 사십일 절부터 사십오 절에 보면 바로가 요셉을 세우는 이런 일들이 나와요. 아주 지혜롭고 명석한 사람을 세워서 그래서 애굽 땅을 다스리게 하라고 이렇게 제안했던 이 요셉에게 너가 요셉의 총리, 너가 이 애굽의 총리가 되라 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제가 사십일 절부터 사십오 절을 읽어드립니다. 새 번역으로 읽어드릴게요. 바로가 또 요셉에게 말하였다. 내가 너를 온 이집트 땅의 총리로 세운다. 그렇게 말하면서 바로는 손가락에 끼고 있는 옥새 반지를 빼서 요셉의 손가락에 끼우고 고운 모시옷을 입히고 금목걸이를 목에다 걸어 주었다. 그런 다음에 또 자기의 병거에 버금가는 병거에 요셉을 태우니 사람들이 물러나거라 하고 외쳤다. 이렇게 해서 바로는 요셉을 온 이집트 땅의 총리로 세웠다. 바로가 요셉에게 말하였다. 나는 바로다. 이집트 온 땅에서 총리의 허락이 없이 어느 누구도 손 하나 발 하나도 움직이지 못한다. 바로는 요셉에게 사브낫 바네아라는 이름을 지어주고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과 결혼을 시켰다. 요셉이 이집트 땅을 순찰하러 나섰다. 놀라운 변화 아닙니까? 꿈 해석하라고 옥으로, 옥에 지금 전갈을 보내서 급히 수염을 지금 밀고 옷을 갈아입고 바로 앞에 섰는데 바로 그 자리에서 바로 그 자리에서 애굽의 총리로 세워지는 역사가 일어났다라고 하는 거예요. 심지어 이 총리의 허락이 없이는 어느 누구도 손 하나 발 하나도 마음대로 움직이지 못할 정도의 힘을 준다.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에게 가족도 생기게 되었다는 거예요. 자, 그가 이 힘을 갖게 된 요셉이 무엇을 합니까? 사십오 절에 보면 애굽의 온 땅을 순찰했다고 말해요. 상황은 바뀌었습니다만 그는요, 믿음의 성실함, 그 상황에 대한 성실함으로 또 살아갑니다.
아니, 그 이제 자기의 주인이 아니라 신하가 돼버린 보디발 찾아가서 내가 그 사람이라고, 내가 그 요셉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싶지 않았을까요? 자신을 잊어버린 채 이 년 동안이나 지나왔던 술 맡은 관원장에게 서운하다고 가서 뭐 이야기할 수 있지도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그것에 얽매이지 않았어요. 그는요, 지금 애굽의 온 땅을 순찰하는 일을 시작하시더라는 겁니다. 어떻게 이런 일을 할 수 있을까요? 수없는 보복의 사슬 속에 있는 이 수레바퀴 속에 있는 이, 이 세상의 한복판에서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겠냐고요. 힘이 있는데도. 요셉, 그것은 요셉이 가졌던 하나님 신앙에서 찾을 수 있다는 거예요. 오십일 절부터 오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가 가진 하나님 신앙이에요. 요셉이 그의 장남의 이름을 므낫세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내게 내 모든 고난과 내 아버지의 온 집의 일을 잊어버리게 하셨다 함이요. 차남의 이름을 에브라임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나를 내가 수고한 땅에서 번성하게 하셨다 함이었더라. 하나님이 뭘 하셨습니까? 잊어버리게 하셨어요. 하나님이 뭐 하셨어요? 수고한 땅에서 번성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 잊어버리게 하신 것도, 그리고 번성하게 하신 것도, 그는 이걸 붙들고 그 땅을 살아갔다라는 거예요. 오늘 하루 하나님의 돌보심은 우리 가운데 편만하게 있습니다. 그것을 므낫세, 에브라임, 이 믿음의 고백으로 그걸 붙잡고 살아가는 인생 위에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역사를 펼쳐가신다는 거예요. 그걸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므낫세, 잊어버릴 거 잊어버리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또요, 에브라임, 내가 수고한 땅에서 번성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해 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말씀은요, 다른 것이 아니에요. 절망의 순간, 기쁨의 순간, 여러 상황이 막 변해요. 그런데 요셉은 믿음의 중심을 지키는 사람이었습니다. 믿음의 성실함을 가졌던 사람이에요. 그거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요, 하나님의 돌보심을 고백하며 인정하며 산 사람이에요. 므낫세, 에브라임, 이걸 붙들고 살아가는 그의 인생에 하나님은 놀라운 축복을 주셨다. 여러분, 이걸 기억하시고 믿음 안에서 오늘도 승리하시는 축복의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